이해하면 룰 실수!
소름 돋는 룰 실수!
오늘은 새로운 사람과 배틀하는 날. 으, 너무 떨려.
잘 부탁드립니다.
잘 부탁합니다.
저는 파오젠 이엑스의 헤일블레이드로 공격! 그리고 에너지는 네 장 trash할게요.
공격 후에 에너지를 trash? 설마 이분도 뉴비인가? 좋아, 내가 알려주자. 저기, 공격해도 에너지는 trash하지 않아요.
네?
으아, 너무 무서워.
당장 멈춰!
후퇴할 때 에너지를 trash하고 공격이나 진화할 때는 trash하지 않지만
파오젠 이엑스처럼 특정 포켓몬의 기술 효과로 에너지를 trash하는 경우가 있어.
트레이너스 카드를 사용해서 교체할 때도 에너지를 trash하지 않는다는 사실! 이해하면 소름 돋는 룰 실수!
다음엔 어떤 룰을 소개해줄까?